우리 자승 장제원 의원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예, 예결위 상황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민주당입니다. 자신들이 도대체 어떤 주장을 했었는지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기억상실증이 중증 수준입니다. 딱 1년 전입니다. 예결위 예산안 조정소위 구성 당시에 민주당 백재현 위원장이 소위 인원 증원을 요구하는 정의당에 대해서 19대부터 5년 내내 지켜오던 관례와 전례에 따라 소위를 15인으로 의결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소위원회 회의실이 협소하여 15인 이상 수용이 힘들다고 우당인 정의당마저 배제한 채 15인 소위를 강행했습니다. 묻습니다. 작년에는 다당제가 아니었습니까? 그럼 5년간 내려오던 관례가 6년이 된 것 이외에 뭐가 바뀌었습니까? 오늘부터 16인 이상 들어가는 소위원회 회의실 확장 공사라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민주당 당대로 하십시오. 독해가 안 되시니까 다시 한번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국회가 제시한 국회 전체 의석 300석을 기준으로 하면 민주당 6석, 자유한국당 6석, 바른미래당 2석, 비교섭단체 1석입니다. 15인, 이거는 국회가 제시한 겁니다. 국회 예결위가 제시한 기준으로 예결위원 50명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민주당 7석, 자유한국당 6석, 바른미래당 1석, 비교섭단체 1석입니다. 이거는 예결위 50인을 기준으로 국회가 제시한 기준입니다. 민주당이 선택하십시오. 자꾸 바른미래당 배려하는 척하는 위선 그만두기 바랍니다. 그토록 바른미래당과 비교섭단체를 배려하는 여당인 척하고 싶으면 6대 6대 2대 1로 하면 됩니다. 바른미래당, 비교섭단체 모두 찬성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이 되었으면 그 고약했던 야당 시절 부리던 은성 이제 좀 그만 부리기 바랍니다. 원한 집권 상정의 꿈 깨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